유튜브는 이제 장기 레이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고 잘하는 자신의 분야로 하는 게 가장 좋고요. 그 안에서 어떤 소재로 찍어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희소성과 대중성이라는 두 가지 잣대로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민 생활에 관한 거라고 치면은 사실 희소성이 확 올라가잖아요. 팔 분, 구 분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어요, 사람들이. 때문에 유튜브에서 추천 영상으로 또 올려줘요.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면 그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겠죠. 예, 안녕하세요. 영상 제작을 하고 있는 윤창용 PD라고 합니다. 크레용 프로덕션이라고 하는 곳에서 대표를 맡고 있고, 스타벅스나 또 교촌치킨, 로지텍 같은 대기업들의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고, 유튜브 채널 제이콩, 아빠대기, 육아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사실은 원래 사람들이 어, 영상 제작을 굉장히 좀 두려워했어요. 힘들어하고 어려워하고. 그 이유가 예전에는 큰 스튜디오나 또 비싼 장비, 그리고 찍어주는 사람, 찍히는 사람 다 따로 있었는데요. 지금은 자기 방에서 가벼운 이제 스마트폰으로 혼자서도 촬영이 가능하게 됐거든요. 그리고 스마트폰용 그 편집 앱도 많이 나와서 쉽게 누구나 편집을 할 수 있게 되고, 조금만 배우면요. 또 이제 시청하는 것도 사실은 티비나 영화, 극장에서 우리가 시청을 했다면 이제는 에스엔에스 퍼지고 스마트폰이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든 시청을 할 수 있죠. 예, 누구나 또 생방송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스마트폰으로 촬영, 편집, 그리고 방송, 시청까지 올인원으로 가능한 시대가 됐어요. 자신의 콘텐츠를 표현하는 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제 아이가 지금 십사 개월 아기인데요. 네, 아주 귀여운데 제 아내가 임신했을 때부터 유튜브를 해야겠다고 이제 생각을 했어요.
똑같이 요거 요거 잘라주시고 이쪽 팔은
그때부터 꾸준히 또 육아 팁이라든지 태교 여행이라든지 또 어떤 육아 중에 발생한 재밌는 에피소드 이런 것들을 이제 담으면서 육아 채널을 운영하기 시작했거든요.
위에 김치 대신 백김치가 나온 게 정말 사육된 느낌이야.
사실 수익 같은 거를 생각하고 한 건 아니에요. 근데 워낙 가족의 히스토리를 담을 수 있다는 좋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거 이제 하나만 바라보고 그래도 꾸준히 한번 해보자 해서 계속 하게 되었는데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최근에 생각지도 못한 수익이 좀 생겼어요. 어, 저희가 서울시랑도 좀 콜라보로 서울시의 육아 정책들 저희 가족이 출연하면서 그런 시리즈물도 제작을 하게 됐고, 어, 육아용품 회사들이 굉장히 많잖아요. 거의 일주일에 일 회 정도 이상씩은 이메일로 연락이 와요. 어떤 이런 육아용품들 써주고 뭐 리뷰를 좀 해달라 뭐 그런 연락 들어오면서 많은 육아용품들도 이제 협찬을 받고, 유튜브나 또 네이버 티비에도 저희가 영상을 올리거든요. 그런 채널들을 통해서 조회수 수익이 있어요. 딱 정해진 금액은 아니지만 아직은 구독자가 많은 편이 아닌 채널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이 들어오고 있죠. 그래서 한 월에 백에서 이백만 원 사이 정도는 생각지도 못한 부수익이 생겼어요. 그래서 누구든지 본인의 이제 콘텐츠가 있으면은 영상으로 한번 표현해보고 그걸 유튜브에 올려서 자기도 브랜딩하고 또 그렇게 하시다 보면은 뜻밖의 수익, 아니면 수익이 아니더라도 더 많은 이제 새로운 가치들이 창출될 것 같아요.
저는 스마트폰 촬영할 때 좀 떨리지 않게 찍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스마트폰 그립법이에요. 제가 영상에서 잠깐 보여드리면 이 휴대폰이 있으면 검지하고 새끼손가락을 위에 놓고요. 그리고 세 번째, 네 번째 손가락을 어, 휴대폰의 후면에 두면은 엄지손가락 하나 남거든요. 이 엄지손가락으로 이제 촬영 버튼을 누르시면서 이렇게 꽉 잡아주시면은 안정적으로 찍을 수가 있어요. 가로 촬영일 경우. 그리고 왼손을 여기다 붙이면 좀 더 안정적이게 되고, 한 단계 더 가면 이제 팔꿈치를 이렇게 몸에다가 밀착을 시키면요, 굉장히 이제 안정적으로 찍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요게 이제 기본이긴 한데 최근에 나오는 스마트폰들 있잖아요. 뭐 갤럭시 에스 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떨리지 않게 찍히는 스테디 기능이 굉장히 좋아졌어요, 소프트웨어적으로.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립법이 중요하긴 하지만 어느 정도로만 찍어도 일반 카메라보다 훨씬 더 안정적인 촬영을 할 수 있어요. 일단 가장 중요한 요소가 당연히 카메라고요. 세 가지를 꼽으라면 카메라, 마이크, 조명을 저는 꼽고 싶은데, 이 중에서 좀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저는 마이크예요. 어, 왜냐면은 유튜브를 보시면서 아마 이런 경우 있을 텐데 굉장히 콘텐츠가 좋은데 소리가 잘 안 들리거나 좀 잡음이 많거나 이런 경우 때문에 영상을 계속 지속적으로 끝까지 못 보는 경우가 생겨요. 그리고 좀 보다가 이제 마는 경우가 생기는데 큰 문제점이잖아요, 소리가 잘 안 들리는 거는. 그래서 마이크를 조금만 보충해 주면은 좋은 영상, 그리고 본인의 이제 콘텐츠를 더 빛나게 해줄 수 있거든요. 영상에서 영상을 제작하실 때 명확하게 소리를 이제 캐치하는 방법이 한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, 첫 번째가 휴대폰을 두 개 쓰는 거예요. 어, 하나는 촬영을 하시고요. 또 하나는 마이크처럼 이렇게 쓰세요. 이제 이렇게 마이크처럼 쓰는 휴대폰에는 영상 촬영으로 하셔도 되고요, 녹음으로 하셔도 되고, 그렇게 하면 파일이 이제 두 개가 나오겠죠. 그거를 편집상에서 합칠 수가 있습니다. 영상은 영상만 쓰고 또 소리만 쓸 영상 클립은 소리만 쓰고 이렇게 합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방법은 좀 편집상에서 번거로움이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이 우리 스마트폰 살 때 받는 이어폰 있잖아요. 거기에 마이크가 달려 있어요. 어, 통화할 때 쓰는 마이크. 그걸로 하셔도 어느 정도의 음질은 뽑아내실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그거를 저는 추천을 드리죠. 근데 이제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음질을 얻고 싶으면 스마트폰 마이크를 구매하는 거예요. 십만 원 안쪽이기 때문에 뭐 조금 부담일 수는 있지만 또 아주 비싼 건 아니에요, 사실 마이크 중에서는. 그렇기 때문에 한번 뭐 제대로 하실 거면은 스마트폰 마이크를 구매하셔서 연결해서 쓰시면 훨씬 좋은 음질을 얻으실 수 있죠. 일단 당연히 본인의 소재로 유튜브를 시작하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고요. 특히나 이제 좋아하고 잘하는 분야로 하시면은 오래 하실 수 있어요. 유튜브는 이제 장기 레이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왜냐면 구독을 누르는 사실 순서를 봐도 사람들이 어떤 영상을 접하고 구독을 누르기 전에 그 사람의 채널에 들어가요. 그리고 어느 정도 쌓여 있고 뭐 요새 어느 정도 올리고 있구나, 이걸 확인하고 나서 구독을 누르거든요, 보통. 그렇기 때문에 콘텐츠를 쌓아야 돼요, 결국은. 그래서 장기 레이스고, 그렇기 때문에 좋아하고 잘하는 자신의 분야로 하는 게 가장 좋고요.
그 안에서 어떤 소재로 찍, 찍어야 할지 고민이 된다면 희소성과 대중성이라는 두 가지 잣대로 생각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예를 들어 인기 연예인의 경우 희소성이 굉장히 높죠. 어, 평소에 그분의 이제 생활이 궁금하기도 하고 잘 비춰지지가 않으니까. 그와 동시에 대중성도 굉장히 높아요. 모든 사람들이 다 아는 사람. 그렇게 되면 사실은 연예인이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 빵 떠요, 한 방에. 며칠 만에 구독자 뭐 몇십만 명 모이고 그런 식이거든요. 그래서 대중성과 희소성을 모두 갖춘 게 이제 연예인이죠. 그들은 사실 우리랑 게임이 안 되고요. <laughs> 어쨌든 우리도 그 두 가지를 생각해 봤을 때 연예인의 일상생활이 그렇다면 우리의 일상생활은 사실은 반대예요. 대중성도 적고 희소성도 적어요. 하는 사람 많기 때문에 어떤 그래프상이라고 치면은 가장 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저, 우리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 중에 희소성을 일단 올려주어야 돼요. 희소성을 올리게 되면 예를 들어 좀 일상생활에 관한, 관한 유튜브인데 그 일상생활이 좀 특이한 점이 있다면 이민 생활에 관한 거라고 치면은 사실 희소성이 확 올라가잖아요. 어, 그러면 희소성이 올라가기 때문에 영상의 재생, 총 재생 시간이 십 분이라면 팔 분, 구 분 이렇게까지 볼 수가 있어요, 사람들이. 그러면 결국 그 영상은 질 좋은 영상이 되고, 질 좋은 영상이기 때문에 유튜브에서 추천 영상으로 또 올려줘요. 그럼 사람들이 많이 보고, 이런 선순환이 이루어지면 그 채널이 성장할 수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대중성과 희소성 이 두 가지 잣대 생각했을 때 항상 생각해서 이제 소재를 정하시면 좋고, 그리고 희소성이라는 거를 조금 더 고민을 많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세한 내용은요, 수업 때 제가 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.